안녕하세요. 소피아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브롤스타즈 캐릭터인 콜트의 쌍권총을 접겠습니다. 준비물로는 색종이 한 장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삼각형 두 번 접어주세요. 펴서 다른 방향으로 접어주세요. 펴서 아랫부분 가운데 중심점까지 올려 접어주세요. 그리고 윗부분은 아래 변까지 내려서 접어주세요. 지금 내려 접은 부분 왼쪽 삼각형 모양으로 접어주시고 오른쪽도 같이 접어주세요. 그리고 가운데 모아서 접어주시고 왼쪽으로 옮겨줍니다. 다음으로 가운데 선에 맞춰 올려 접고 올려 접은 부분 윗부분을 다시 가운데 중심선에 맞게 삼각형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다시 제자리로 오른쪽으로 보내고 아랫부분 가운데 선에 맞게 올려서 길게 접어주세요. 다음 오른쪽 끝부분을 삼각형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왼쪽은 지금 접은 부분 이 선에 맞춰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왼쪽으로 이 선에 맞게 접어주세요. 다음 지금 접은 부분 위쪽 삼각형 모양으로 접고 아래쪽도 삼각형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삼각형 모양 접어준 부분 펼치면서 손을 넣어서 눌러서 가운데 중심선에 맞게 길게 접어주세요. 아래쪽도 펼치면서 길게 접어주세요. 다음 왼쪽 부분 오른쪽으로 요 선보다 약간, 약간 나오게 접고 끝부분을 안으로 넣어주세요. 다음 오른쪽 끝부분 펴서 약간만 뾰족한 부분을 약간만 접고 전체적으로 위에서 아래로 길게 반 내려 접어주세요. 다음 오른쪽 부분을 기역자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접고 앞으로 한번 접고 뒤로 한번 접어서 펼치고 지금 접은 부분 가운데 손을 넣어서 앞으로 당기면서 다시 기역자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이 끝부분은 반 올려 접고 펴서 접은 선에 맞춰 뒤집어서 흰색 부분이 나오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끝부분을 약간 올려 접어주세요. 오른쪽 윗부분을 접은 다음 안으로 넣어주세요. 왼쪽에 이 각진 부분을 약간 안으로 넣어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끝부분도 약간 둥글게 하면서 윗부분을 눌러줍니다. 자, 콜트의 쌍권총을 다른 종이로 또 하나 접어서 이렇게 완성시켜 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